여러분, 소름 돋을 준비하세요. 한국의 병원 하나가 지금 전 세계에서 기적의 시스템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감기 진료비가 스타벅스 한 잔보다 싸다. MRI 예약이 다음날 된다. 믿을 수 없는 속도다. 이게 단순한 편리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가격, 속도, 품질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잡은 전 세계 유일한 구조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미국에서는 MRI 한 번 찍는데 100만 원이 훌쩍 넘지만 한국에서는 5만 원 수준. 그것도 예약 없이 다음날 바로 검사 가능. 이건 단순한 효율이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철학이에요. 한국은 의료를 상품이 아니라 기본권으로 본 나라입니다. 그래서 전 국민의 97% 이상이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진료비는 세계 최저 수준인데 의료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건 단순히 병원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한국은 시간이 돈인 시대에 시간을 아껴주는 나라가 됐어요. 건강보험 시스템 하나로 의료진과 환자가 모두 빠르게 연결됩니다. 이게 바로 세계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형 의료구조. 그리고 우리가 미처 자각하지 못한 자부심의 근원입니다. 잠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왜 다른 선진국들은 수십 년이 지나도 한국처럼 되지 못할까요? 그리고 이 구조가 앞으로 한국 경제에 어떤 힘이 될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너무도 당연하게 여기는 이 의료의 편리함. 사실 불과 50년 전엔 상상조차 어려웠던 일이었습니다. 1970년대 초 한국은 의료 불모지였습니다. 의사 수는 절대적으로 부족했고 대부분의 국민은 아플 때 병원에 가지 못했습니다. 약국이 곧 진료소였고 주민들이 의사님 한 번만 봐주세요 라며 마을까지 모셔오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그 시절에 대한민국은 결단을 내립니다. 1977년 세계에서도 드물게 국민의료보험 제도를 도입한 겁니다. 당시 GDP는 지금의 100분의 1 수준, 선진국들이 너무 이르다, 무리다라고 비웃던 바로 그 시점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돈보다 생명을 택했습니다. 산업화로 사람들이 다치고 병드는 현실을 국가가 외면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12년 후 1989년 대한민국은 전 국민이 건강보험 혜택을 받는 나라로 도약합니다. 세계가 놀랐습니다. 그때 선진국들, 특히 미국과 유럽조차 전 국민 커버를 완성하지 못한 시기였으니까요. 잠깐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이건 단순한 행정개혁이 아니었습니다. 국가의 철학이었습니다. 한국은 의료를 시장 논리의 상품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모든 국민은 치료받을 권리가 있다. 이 한 문장이 지금의 의료강국 대한민국을 만든 뿌리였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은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어요.
의사, 간호사, 약사 등 의료 전문직 인력을 폭발적으로 양성하면서 의료는 곧 국가 경쟁력이라는 의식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 대형 종합병원들이 하나둘 세워집니다. 서울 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 서울대병원. 지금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든든한 그 병원들이 바로 그 시절의 산물이에요. 이 병원들은 단순한 치료기관이 아니었습니다. 의료 연구, 임상실험, 해외 학술 교류까지 병행하며 병원 교육산업의 3단 구조를 완성시켰습니다. 그 시절 한국의 의료진들은 잠을 줄였습니다. 의사 한 명이 하루에 60명, 80명까지 환자를 봤어요. 그 과정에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진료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냅니다. 즉, 효율이 곧 생존이었던 나라. 그게 지금의 의료 인프라 DNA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병원 너무 빨라서 좋다라고 말하는 건 결국 누군가의 밤샘과 국가의 철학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이후 2000년대 한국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모든 진료 기록을 전산화한 나라, 바로 대한민국이었어요. 세계 최초 수준의 의료 디지털화. 지금은 너무 당연한 병원 가면 자동 접수, 진료 기록 공유 시스템이 당시엔 혁신이었어요. 의사와 환자가 시간 낭비 없이 만날 수 있게 하는 구조, 병원 간 정보가 실시간 공유되는 네트워크. 이건 단순히 빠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가 하나의 병원처럼 움직이도록 만든 시스템적 혁신이었습니다. 여기서 한국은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합니다. 2000년대 후반 의료보험과 IT 기술이 결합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HIRA 출범합니다. 이 기관이 하는 일은 놀랍습니다. 전국의 모든 병원 데이터를 수집 분석해서 치료의 질을 관리하고 비용 낭비를 최소화합니다. 즉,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데이터 기반의 의료 국가로 진화했어요. 잠깐 여기서 다시 짚고 넘어가자. 이건 단순히 병원이 잘 돌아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국가가 국민의 건강을 직접 관리하는 구조, 이게 한국 의료의 본질이에요. 그 결과 지금 한국의 기대 수명은 OECD 평균보다 3년 이상 높습니다. 의료비는 절반 이하. 국민의 90% 이상이 의료 접근성이 높다고 답했어요. 이건 단순한 복지가 아닙니다. 국가 경쟁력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잠깐 상상해보세요. 미국에서 감기 증상으로 병원 진료를 받으려면 1차 진료 예약만 최소 2주, MRI 한 번 찍으려면 최대 한 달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어떨까요? 오늘 아침에 허리가 아프면 오후에 병원 가서 진료받고 그 자리에서 MRI 예약하면 다음날 촬영 완료. 이게 바로 한국 의료의 속도입니다. CNN은 2024년 보도에서 이렇게 평가했죠. 한국은 의료 대기 시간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 나라다. 이건 단순한 시스템의 효율이 아닙니다. 국가 차원의 속도 문화예요. IT 인프라, 보험체계, 병원 간 협업 시스템이 완벽하게 맞물리며 의료의 반도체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한국의 병원은 공장처럼 돌아가지 않습니다. 데이터로 움직이는 생명 네트워크로 작동합니다.
환자의 증상, 검사 결과, 영상 데이터가 모든 병원 시스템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되죠. 한 환자가 내과에서 찍은 엑스레이를 정형외과, 영상의학과, 심지어 약국에서도 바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건 미국, 유럽에서도 아직 실현되지 못한 수준이에요. 잠깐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국민건강보험이라는 거대한 데이터 허브 덕분입니다. 한국은 1977년 의료보험을 시작한 이후 전 국민의 진료 이력을 국가 단위로 관리해왔습니다. 즉, 한국의 의료는 이미 40년 전부터 AI 학습용 빅데이터 국가였던 셈이에요. 그 데이터를 통해 질병의 패턴, 약물 반응, 수술 성공률까지 정밀하게 분석해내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두 번째 포인트, 비용입니다. 미국에서 MRI 비용은 평균 $1,200, 즉 한화로 약 160만 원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평균 5만 7만 원. 심지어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절반 이하입니다. 이건 단순히 싸서 좋은 게 아닙니다. 한국 의료비가 저렴하면서도 질이 높은 이유는 비용 구조의 효율성이에요. 병원과 정부가 가격을 협상해 불필요한 검사를 막고 모든 진료가 일정 기준 안에서 돌아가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즉, 한국의 병원은 돈 버는 곳이 아니라 치료의 공공 인프라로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환자들이 입을 모읍니다. 한국은 의료비를 내면서도 감사하게 된다. 이건 전 세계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평가입니다. 세 번째, 기술력입니다. 한국은 이미 인공지능 진단, 로봇 수술, 원격 모니터링 기술에서 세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AI 폐암 진단 알고리즘은 2025년 기준 미국 FDA의 승인을 받은 아시아 첫 사례예요. 이 기술은 단 2초 만에 폐 조직 영상에서 종양의 악성도를 판별합니다. 세브란스 병원은 로봇 수술 건수가 5만 건을 넘으며 아시아 1위, 세계 3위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로봇이 스스로 시야를 조정하고 의사의 손떨림을 자동 보정하는 단계까지 왔어요. 이게 바로 한국 의료의 반전이에요. 값은 싸지만 기술은 비쌉니다. 시간은 짧지만 진단은 정확합니다. 세계가 놀랍니다. 어떻게 가격이 싸고 속도가 빠르면서 기술까지 세계 최고냐? 미국, 중동, 동남아, 심지어 유럽에서도 치료받으러 한국 간다는 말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한때 성형 관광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암, 심장, 척추, 관절 등 고난도 수술 분야에서 한국이 세계의 치료 허브가 되었어요. 2024년 기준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는 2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재방문 환자입니다. 한번 경험해본 사람은 다시 오는 나라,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계는 말합니다. 한국은 단지 병을 고치는 나라가 아니라 시스템으로 사람을 살리는 나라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알줌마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